설마 설마 했는데.
저도 설마 설마 이거 하겠네 했는데.
이건 아닌 것 같아. 지금 왜 여기를 오라는 거야?
설마 아니지? 나 지금 발을 못 뛰겠어, 지금 여기.
사실 창근이 형이 뛰는 게 그림이 진짜 좋긴 한데.
아!
나 지금 발.
너는 잘할 수 있지?
아니, 제가 할게요. 한 명 해야 되면 제가 할게요. 형, 이걸 좀 일단 읽어보세요. 나는 본 점프장의 교관 지시에 절대로 순응한다.
그니까.
심장병 간질 질환이 없으며 과거 질환은 건강상. 나는 임산부가 아니다.
나는 임산부야! 나 임산부예요. 나 임신 3주차예요. 배 보면 모르겠어. 갑자기 살이 찌는 이유가 있을 거 아니야. 나 사실 진짜 임산부야.
아, 진짜로.
언제부터?
안 돼.
찼다, 누나 찼다.
안 돼! 오빠 어떻게 좀 해봐요. 오빠 이거 왜 타느냐고.
그러니까 내 말이 지금 이 다리, 지금 다리가 떨리는데.
아, 가시죠, 일단. 일단 가시죠.
Oh my God. 그래, 이거였어. 너.
근데
올라간다.
뭐야?
누가 올라가는 게요?
너무 무서워. 올라가는 자체도 무서워.
아,
토할 것 같아, 지금. 멀미할 것 같아.
어디로 내려요? 선생님? 연호야, 괜찮아?
아니요.
안 괜찮아? 안 괜찮지?
점점 안 괜찮아지고 있어요.
미치겠어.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천천히.
나 다리.
오빠, 저 너무, 너무 올라왔어.
근데 왜 해야 되노, 우리가? 이거?
나도 모르지, 여기 올라가니까.
아니, 막상 오니까 너무 높은데?
너무 높은데 이거 어떡하지?
아이씨.
씻고 나와.
아이씨. 아, 근데 너무 춥잖아, 사실.
자, 다음 커튼콜 장소를 아시려면 두 분이 점프를 하셔야 됩니다.
두 명이요?
네.
네?
어?
두 분만 하시면 됩니다.
아, 근데 어딨어요?
하려면 다 해야죠.
오빠 혼자 죄송한데 그러면 한 명만 뛰면 안 될까요? <laughs> 아, 진짜. 그런 게 어딨어?
나 매니저 안 뛰면 내가 어떻게 뛰나? 왜, 어디 가요?
나 임산부야.
와, 진짜.
나 임신했어.
저희가 기회를 한번 드릴게요.
어떤 기회요?
무슨 기회요?
노래를 불러서 99점이거나 100점이 나오면 한 분을 제외시켜 드리겠습니다.
네.
그러면 한 명만 뛰면 되는 거예요?
아, 그럼 한 명 우리 연호 있잖아. 그러니까 문제 없어. 내가 100점을 두 번이나 맞아봤거든.
아, 진짜?
응. 노래방 기계로. 진짜.
오빠 가서 노래, 오빠 그럼 불러보자.
99점이나 100점이죠.
100점. 너 자신 있지?
붙들 수 없는 꿈의 조각들은 하나둘 사라져가고.
못 서 있겠어.
귀
노래 소리가 들리네?
노래하는데?
듣지
뭐야?
달리 보면 그만인 것을 차라리
너무 무서워, 너무 무서워, 너무 무서워, 너무 무서워, 너무 무서워, 너무 무서워, 너무 무서워.
그려가리.
아니, 우리가 노래 잘못 골랐어. 진짜. 감독님 너무 추우시고 고생스러운 거 너무 안 돼.
그래, 니는 어차피 뛰어야, 니는 어차피 뛰어야 된다.
진짜 한 곡만 더 부를게요. 밝은 거 불러보자.
밝은 거.
밝은 거 불러와서 우리가 그냥 뭐,
두 개 중에 널 잊지 못할 거야 하고 나만의 꿈 중에 선택!
네. 그런 노래가 뭐예요? <laughs> 오빠는 대중적인 노래는 잘 몰라요? <laughs> 좀 대중적인 거. 이거 자신 있어, 오빠? 그래요. 널 잊지 못할 거예요. 이게 오빠가 아는 가장 대중적인 노래죠. 댄스곡이라고 하지 않았어요? <laughs> 이게 댄스예요, 오빠한테?
멀어지는 것을 너도 느낄 수가 있지. 잊지 못할 수많은 기억 이제 너무 멀어졌어.
댄스곡이라고 했는데.
우우우 내게 말해봐. 언제 끝나? 다시 돌아오겠다고. 우우우.
100점! 와! 그니까야! 그니까야!
아니, 그럼 혼자 뛰어. 그럼 혼자 뛰어야 돼요?
그러면 연호야! 연호야! 연호야.
고!
Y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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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s!
잠깐만, 근데 다리가 떨리는데 지금 갑자기? 다리가 떨려요.
와, 떨리지.
하... 네?
오. 와, 저기 있다.
매달렸어?
연호야, 멋있다. 멋있다. 역시 해병대는 달라.
아, 연호야, 우리 빨리 가자.
연호야, 진짜 망설이지 말고 가자.
한 번에 그냥 확 해버려, 그냥. 이게 뭐 무서워.
누구야, 누구? 연호?
연호 같은데?
누구야? 누구야, 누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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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창근이 형 아니야?
누구야?
왜? 아야, 아야.
야, 조심.
의리 없어. 아! 아! 연호야!
왜?
연호야, 잠깐만.
너?
아! 아! 연호야! 연호야, 잠깐만. 잠깐만.
왜? 오빠 왜?
연호 지금, 앞에 갔잖아. 연호 앞에 갔잖아.
연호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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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연호야!
와,
연호야!
연호야!
화이팅!
와!
연호 줬어?
와! 와!
연호 줬어?
와! 와!
그냥 떨어져. 연호 줬어?
갔어요? 벌써 갔어?
떴어? 잡혔어? 잘 떴어?
아니 뭐 하나 둘 셋 안 나오고 그냥 던져버린 거예요, 연어를?
우리 연호 편에서 저희가 첫 번째로 출발해요.
<laughs> 연어의 생사를 빨리.
저 연호 사랑해.
<laughs>
연호야 고마워. 연호야 멋지다.
생사 확인, 연어 생사 확인 빨리.